네, 안녕하세요. WH투자연구소 터치 전문가입니다. 오늘 제가 새롭게 분석하러 들고 온 종목은 바로 한일사료입니다. 자, 먼저 한일사료의 기업 개요부터 살펴보자면 한일사료는 배합사료의 제조 및 판매를 주 영업 목적으로 설립되었으며 94년 11월 코스닥 시장에 처음 상장되었습니다. 종속기업으로는 정육, 유통업을 주로 영위하는 K미트, 우유를 주요 제품으로 판매하는 산동 한일 사료유한공사, 이 외에도 주식회사 선왕, 아주푸드시스템, 한일 FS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요 매출액의 99%는 한일사료와 정육 유통업인 K미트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료 제조 및 판매를 주요 목적으로 영위하는 한일사료는 구제역, 광우병, 아프리카 돼지열병, 조류독감 등 동물 감염병에 따른 수혜 관련주와 남북 경협주로 편입되어 있습니다. 차트와 함께 한일사료의 최근 이슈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요. 자, 18년도 4월은 남북 관계가 완화된 시기로 당시 남북 경제협력이 재개될 조짐을 보이면서 북한이 경제를 개방하게 되면 사료 수요가 급증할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사료주가 새로운 대북 경협주로 인식되었습니다. 이때 당시 한일사료의 주가는 약 68% 정도 상승한 이력이 있습니다. 또한 제가 지난번 동물 백신 관련주인 이글벳 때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19년도 4월과 9월은 국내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으로 사료 제조업체인 당사는 기간 내 약 55%, 9월엔 100%의 주가 상승 이력이 있습니다. 한일사료의 상승 모멘텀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리면 경쟁 우위에 있는 양계사료는 자체 기술진에 의해서 독자적으로 연구 개발되었고 사료업계 최초로 벤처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또한 문재인 정부는 2020년 북미 대화보다는 남북 관계 개선을 먼저 이행할 수도 있다면서 미국과 남북 협력 사업을 논의하면서 더 이상 남북 관계를 지체하지 않고 금강산 관련 사업과 관광 사업, 또 악화되는 대북 제재에 경제 우려를 협상 카드로 내밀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남북 경협주인 한일 사료의 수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지난번 이글벳에서 말씀드렸다시피 21세기는 동물성 감염병으로부터 꾸준히 신종 감염병이 나타나고 있고 1년에 4계절을 가진 한국은 겨울철 철새 북상기에는 철새 도래지에 나타나는 조류 독감이 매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겨울이 생각보다 춥지 않아서 철새가 한국에 머물러 있으면서 조류 독감이 문제가 될 거라는 우려가 있었는데요. 이와 같이 매년 발생하는 철새로 인해서 조류 독감에 당사의 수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일사료의 재무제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년도 11월 분기보고서에 따르면 한일사료의 유동자산은 450억 원 정도, 유동부채는 460억 원 정도로 약 60억 원가량 감소하고 증가한 모습으로 부채 비율이 조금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매출액은 250억 원으로 사육두수 증가로 양계용 사료 판매가 증가한 가운데 소사료 판매도 증가하였으며 종속기업 K미트의 성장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이 약 10억 원가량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매출액은 250억 원, 판관비는 35억 원 정도로 전년 동기 대비 동일한 수준이며 매출 총이익이 42억 원으로 크게 증가함에 따라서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하였습니다. 가축 사유두수 증가로 배합 사료 수요 증가가 기대되나 소비 부진 및 수입육 증가 등으로 동가 상승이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되는 바 외형은 소폭 성장하는 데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개발된 저희 WH투자연구소의 CPR 어시스턴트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목표가와 손절가, 재무 건전성, 매집력을 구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한일사료의 목표가와 손절가를 메모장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일사료 1차 목표가는 1,800원, 2차 목표가는 1,990원, 1차 손절가는 1,610원입니다. 자, 이렇게 저희 CPR 프로그램을 이용한 목표가와 손절가를 차트에 제가 표시해 두었는데요. 한일사료의 주주분이시라면 가격을 꼭 참고하셔서 해당 가격에 도달할 시 비중을 조절하시면서 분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CPR 프로그램의 가격은 실시간 주가에 대응하여 변경됩니다. 저희 WH투자연구소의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회원 가입만 하시면 일주일간 무료로 무제한 이용 가능합니다. 한일사료의 종목 분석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다른 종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WH투자연구소 터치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